전 세계 입법 정보를 알고 대응을 해야 국가의 미래를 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의 IRA 법이 통과되는 것을 국내에서는 정확히 인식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해서 청와대는 국제법률비서관을 신설했습니다. 우리 국회도 전 세계의 입법 동향, 특히 선진국의 입법 동향을 제때 알아야만 우리의 미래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피스칼노트랑 업무 협약을 하려고 합니다. 피스칼노트는 미국과 EU의 의회, 정부, 법원의 정책 동향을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나스닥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국회랑 피스칼노트랑 우리가 업무 협약을 해서 미국과 유럽 등 주요 선진국의 실시간 입법 동향 정보를 AI로 분석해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했으면 좋겠습니다.